안녕하십니까. 마당발 대표 송, 송대표입니다. 오늘은 담양호로 나왔습니다. 담양호. 담양 오월 오일 어린이날, 어, 오후 한 시까지만 하고 저도 이제 들어가야 하니까 애기들이랑 놀아줘야 하는데, 아침에는 그래도 나도 놀아야 하니까 카약 타고, 그래서 담양호에 나왔고요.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 한번 담양호 쏘가리 배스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예. 어탐기로는 지금 수온 이십 도 정도가 나오네요. 이거 뭐 잘못됐나? 그 내비로, 아, 전에 그 지금 담, 담양호 최상류 그 전에 옛날 다음 지도를 보면 수몰다리가 저 위쪽에 있어요. 수몰다리가. 그 수몰다리 위에 큰 떡바위가 하나 있는데 그 떡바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떡바위로. 수몰다리 위쪽으로 그 다음, 다음 위성지도 최신판 말고 이 쭉 보면 오래된 것 연도별로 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 수몰나무가 있고 그걸 해로드 어플에다가 지점을 찍어놨어요. 근데 이거 헤로, 헤, 해로드 어플을 실행을 해서 그 지점 찍어놓은 데를, 아, 내비게이션 지피에스, 해로드가 지피에스가 되니까 지피에스로 지금 그 위치를 보면서 가고 있어요. 해로드 어플에서는 지금 카약이 삼 점 구, 시속 삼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네요. 사 킬로미터. 아, 핸들 카약으로 진짜 핸들, 핸들 패들로 저어가려면 엄청 힘든데, 요 정도는 뭐 시속 사 점 삼 킬로미터. 어쨌든 스몰라, 스몰라, 수몰다리 위에 떡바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쪽에 이제 거기 담양호 어부, 어부가 그물을 걷고 있네요. 저쪽에서. 자, 담양호는 전형, 전형적인 계곡지죠, 계곡지. 예, 수온이 좀 차고 그럴 텐데, 어, 십구 도 나와요, 십구 도. 내비게이션은 지금 십구 도가 나오고, 어쨌든 내가 지금 가고자 하는 데는 떡바위니까 떡바위 타고 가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수몰다리 위에 떡바위, 떡바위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그 직, 거의 직벽, 직벽이고요. 직벽 코스네, 직벽 코스. 어, 어탐기 밑으로는 지금 뭐 딱히 뭐 보이진 않네요. 어쨌든 좀 다음 지도에서 확인했던 수몰다리 위에 떡바위 포인트 왔고, 알리산 지그, 알리산 지그로 한번 바닥을 긁어보겠습니다. 다섯 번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 네, 다섯 번. 바람이 좀 시원하게 부니까 좋네요. 아침에는 추웠는데, 아, 아침에는 추웠는데 해가 뜨니까 더워졌, 더워졌어요. 음, 첫 캐스팅에 어, 바닥에 뭐가 보이긴 하네요. 밑에 바닥이 나뭇가지 같은 게 쌓여있나 봐요. 나뭇가지. 어, 지금 수위가 좀 높습니다. 좀 높고 바닥에서 모양이 좀 지-, 바뀌네요. 여기서. 아, 바닥 지형이 여기서 바뀌고 있네요. 바닥 지형은 바뀌고, 아, 바뀌고 있는데, 어, 바-, 첫 번째 캐스팅에는 없고, 직벽 가까이 붙여서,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붙여서. 수심이 십 미터 정도 나오네요. 음. 한번, 어, 어제 비가 와서 좀 수온이 내려갔을 거니까 액션을 천천히, 천천히 한번 찍고 있습니다. 천천히. 음, 어탐기에는 지형이 막 바뀌는 걸로 보긴 나오는데, 자갈들이 무너져 있나 보네요. 자갈들이. 자갈들이 무너져 있는 때문에 밑에서, 밑에는 자갈들이 무너져 있는 걸로.
아, 직벽에서는 안 나오고 바람도 터지고, 어, 또 조금 더 올라보다 보니까 이 돌 무너진 데가 있네요. 돌 무너진 데가. 돌 무너진 데가. 바람도 터지고 해서 여기서 anchoring을 했고요. 이 돌 무너진 데가 큰 돌도 무너지고 작은 돌도 무너지고 해서 여기서 좀만 하다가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터졌네요. 어, 한 시간 정도 해보고 돌 무너진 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고 철수해야 할 것 같고요. 쏘가리 웜으로 지금 쏘가리 웜으로 돌 무너진 데를 어, 공략을 어, 하겠습니다. 이 점 오 인치 웜, 어, 워터몰, 워터멜론색 웜으로 천천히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런 돌 무너진 데는 뭐 배스도 그렇고 쏘가리도 그렇고 엄폐하기가 물고기들 육식, 육식어들이 뭐 엄폐하기가 좋으니까 잘 숨죠. 그리고 아까 다운 샷으로 좀 긁어 보니까 돌이 쭉 무너져 있네요. 바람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터져서 음, 혹시나 몰라서 앙카를 가져왔는데 잘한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바람에 떠내려서 포지션 잡기도 힘들고, 앙카는 어지간하면 이제 섬진강 줄기에서만 하려고 하는데, 어, 혹시 몰라서 가져왔습니다. 웜이 가벼워서 그런가 돌을 못, 찍, 못 찍는 것 같은데. 아, 담양, 담양호가 좀 수위가 좀 높네요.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라왔고, 어, 옛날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물이 안 잠겼었는데 여기까지 물이 잠겼네요. 돌 무너진 데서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가 됐던 뭐가 됐던. 액션은 천천히 주고 있습니다. 살짝 살짝. 음.
바람이 부니까 이제 카약이 좀 도네요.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이제 조금 무거운 걸로 검정색 스트레이트 웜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너무 가벼워서 바람이 날리네요, 날려. 조금 무겁게 해서 아까 돌무는 낚시인데 돌을 타고 넘겠습니다. 낚시는 오래 못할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돌을, 바위를 타고 넘으면서 폴링되는 순간 좀 들어와주면 좋겠는데요. 바위가 물 밑으로 쭉, 쭉 석축이, 예, 잠겨 있습니다. 그런데 물고기가 <laughs> 배스나 쏘가리가 안 문다는 거, 없는 건 아닐, 아닐 텐데 앞쪽에 정치망이 하나 깔려 있거든요. 아마도 어버가, 동네에 어버가 있으신 분이 좀 깔아 놓은 것 같은데 저도 손맛을 한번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돌을 타고 넘고 있고요. 넘었는데 없어요. 넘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넘었는데 없습니다. 넘었는데 넘었는데 요거 뭐 카약 아래도 지금 돌들이 다 무너져 있어요. 넘었는데 없습니다. 넘었는데 없는 게 아니라 안 물죠, 안 물어. 음.
수심은 뭐 십, 십오 미터 정도 나와요. 넘었는데, 아, 담양호 뭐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 부는 상황에서 오전에서 나와서 해봤는데 역시나 저는 꽝입니다. 꽝 쳤고 다음에 이제 바람 안 부는 날 한번 와야겠어요. 아유, 맨날 바람 부는 날 낚시하니까 너무 힘들다. 떠밀려 갈 뻔했습니다. 이상 담양호 카약피싱 마당발 송대표였습니다.